젠레스 1.1 스토리의 주인공은 치안국 팀. 다만 치안국 스토리가 스페셜 에피소드로 나온다는데 이게 메인 스토리에 큰 영향이 없는 에이전트 B화와 같은 종류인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다. 어쨌든 치안국의 스토리가 흥미진진하게 흘러간다면 나를 비롯한 잼붕이들은 청이와 도재인을 뽑을 수밖에 없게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렇다면 과연 그 다음 버전인 1.2는 어떤 팀이 스토리를 차지하게 될까? 라는 이 영상의 목적을 찾아내기 위해 지난 이야기를 복귀해보자. 3장 마지막에 비전 컴퍼니 전 사장 펄만이 비행선을 뺏고 도망치면서 뉴에리두를 벗어나야 한다고 말한다. 이후 콜레다와 그레이스, 파에톤은 그 펄만이 외환선으로 도망쳤을 거라 짐작한다. 외환선에 대한 정보는 빌리의 에이전트 파일이나 신뢰도 스토리에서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뉴에리두 외곽 지역에 서부 영화의 모래 휘날리는 그런 장소를 떠올리게 하는 곳으로 보인다. 그리고 PV에서 봤듯이 칼리돈의 자손은 외환선의 광야를 휘젓고 다니는 조직임을 알 수 있다. 그럼 이 단서들을 연결해보면 도망친 펄만을 잡기 위해 외환선으로 떠나는 파에톤. 그곳에서 종종 6단지로 놀러오던 루시와 파이퍼를 알아보고 이후 어떤 이해관계가 일치해 그들과 협력관계를 갖게 된다. 라는 순도 높은 뇌피셜 스토리를 펼칠 수 있게 된다. 아니면 1.1 스토리에서 함께 협력한 치안국이 외환선의 정보를 제공해 줄지도 모르고 여담으로 빌리의 자켓 뒤를 보면 멧돼지가 그려진 마크를 볼 수 있다. 현재 칼리돈의 자손 마크와 조금 차이가 나긴 하지만 둘 다 멧돼지인 건 확실. 게다가 빌리가 전설 속의 붉은 라이더라든지 숨겨진 과거가 많다든지 등 떡밥이 진짜 많기 때문에 빌리와 칼리돈 쪽이 관련 있는 건 99% 확실할 것으로 보인다. 생각해보니 빌리가 칼리돈과 연관된 만큼 토끼굴 멤버들과 외환선으로 같이 갈 가능성도 높을지도. 아, 그리고 이건 진짜 1000% 뇌피셜의 반쯤 장난인데 얼마 전에 개발팀이 모델링 최적화를 발표했었고 만약 대공동 캐릭터들이 이 혜택을 받는다면 이것 때문에 대공동팀 출시가 미뤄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다. 아님 말고. 긴급 속보. 칼리돈의 자손 진영의 캐릭터 정보가 떴다. 이름은 카이사르 킹. 물리 속성의 방어 타입 캐릭터. 캐디는 건방캐 미드의 기세가 상당하고 단발머리에 뿔 같은 게 보인다. 캐릭터 소개부터 대놓고 칼리돈의 자손의 보스라고 나와 있다. 루시의 소개로 알 수 있듯이 빵먹알통 캐릭인 것으로 추정된다. 빌리는 역시 칼리돈 쪽과 깊게 연관된 것이 맞았고 토끼굴 멤버들도 스토리에 등장할 예정. 빅데디는 처음 나오는 인물인데 아마 카이사르의 아버지 쪽 인물이고 뒤에서 카이사르를 지원해주는 캐릭터일 것으로 보인다. 암튼 카이사르의 정보가 뜨면서 1.2 스토리는 외환선 신맵과 칼리돈 캐릭터들이 추가되면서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
여기에 카이사르는 당연하고 드디어 루시와 파이퍼의 신뢰도 스토리 라이브 배경화면 해금도 열릴 듯. 참고로 칼리돈 쪽 캐릭터는 선글라스, 남캐 라이터와 화염 방사기를 쓸 것으로 보이는 백발 트윈테일녀 버니스만 남은 상태. 과연 둘 중 어떤 캐릭터가 S급일지? 마지막 세 줄 요약. 메인 스토리의 흐름으로 볼 때 1.2 버전의 외환선과 칼리돈의 자손이 나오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럽다. 특히 빌리가 연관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대공동 캐릭터들은 모델링 최적화 때문에 1.2에 못 나오고 출시가 밀렸을 수도 있다. 카이사르의 정보가 뜨면서 1.2는 칼리돈 쪽 스토리가 확정된 거나 마찬가지다. 만약 카이사르에 이어 버니스까지 기깔나게 나온다면 내 지갑은 그냥 바로 공동행이다.
끝!